음, 이 정도 그러면 되나? 음, 자, 이제 이차함수의 이제 가장 큰 덕목인 이제 선대칭성을 이용해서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별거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대칭성이 있는데, 자, 저기는, 여기는 y는 구라는 직선과 이제 만나는 이 점 네 개를 찍어줬으니까, 여기 A, B, C, D의 y좌표는 다 사, 구죠. A, B, C, D의 y좌표는 다 구예요. 자, 현재 이런 상태고, 그러면 이제 에이비의 길이와 씨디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씨의 길이는요, 씨디의 두 배래요 라고 돼 있는데, 자, 비씨의 길이를 이등분하면 정확하게 여기는 이 점을 P라고 그러면은, 자, 여기를 비씨의 길이 이등분하는 게 정확하게 이제 피씨잖아요. 자, 그러면 피씨는 이제 씨디의 몇 배일까? 이렇게 물어보면요. 이등분 했으니까. 요거 인정할 수 있나요? 요거? 비씨 길이는 씨디의 두 배입니다. 그런데 B, 여기 딱 P라는 점은 비씨를 이등분하는 점인 거 맞지 않을까요? 자, 여기서 선대칭이니까, 우리가 선대칭이니까, 우리가 대칭축에서 이제 같은 거리, 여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겠죠? 여기랑 여기는 이렇게. 그죠? 자, X축, Y축이 지금 대칭축이니까. 자, 이거는 이제 누구든지 이거 우리 선대칭성을 배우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피씨의 길이는 씨디랑 같습니다. 양변에 이로 나눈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실제로 여기 길이가 다 같거든요. 자, 그럼 C의 X좌표 얼마일까요? 자, 요거 십 보고 Y가 구니까 C의 X좌표 뭐 해야, 뭘 제곱해야 구 돼요?
삼,
네, 그러니까 이거 삼이에요. 그럼 D의 X좌표도 나올걸? 이것 때문에 여기 이 길이가 지금 삼이잖아. 그럼 D의 X좌표는?
육,
응? 그쵸? 그러면 이제 문제 풀었어요. 이게 D가 몇 콤마 몇인지 알았잖아요. 대입하면 A 나오죠. 굉장히 이제 간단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알고 보면. 그럼 D의 좌표는 몇 콤마 몇? 여기, 여기 보고. 콤마? 네. 그러면은 대입해서 A값 구해야죠. 이제 A값 구해주시고요. A, A값 여러분들 구하세요. 나 그림 그릴 동안. 자, 여러분들 뭐 그림 그리는 거 구경 안 해도 되잖아요. 자, 여기 풀었나요? 네, 여기 육 대입하고 구 대입하면은 구는 삼십육이 A라서 A가 얼마 나와요?
삼,
네, 그렇죠. 이렇게 나왔으면 됐어요. 계산 그 전에 여러분들이 좀 이런 것들은 사소한 거는 바로 다 해놓으시고, 그 피큐 대 큐알, 아, 이게 피큐 대 큐알이 일 대 삼이랍니다. 자, 여기랑 여기의 비율이 일 대 삼이래요. 이제 문제에 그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문제에서 이제 이런 상황일 때 A 값 구해보세요. 여기 값 또 구해보라고 시키는 거고. 자, 그런데 이제 피큐알에서 우리가 X좌표가 뭔지는 모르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비율을 알려줬으니까 이제 이걸로 A 값 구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뭔지 모르니까 여기서 이제 이럴 때 여기 있는 피큐알의 공통점은 X좌표가 다 같습니다. 그러니까 X좌표를 그냥 뭔지 모르지만 T라고 놔요, T. 자, 그럼 Q의 Y좌표는 뭐가 될까? 여기 한 점이니까. 자, X가 T일 때 Y값이니까 뭐라고 쓰겠어? 이분의 일 T 제곱. 그냥 이렇게 써요. 이렇게 쓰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 자, 여기는, 여기는 이제 여기 t를 대입해서 나오는 값이니까 y는 에이티 제곱 쓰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얘네 둘끼리 몇 배 차이 나야 되는지 혹시 예상돼요? 여기 일 대 삼이라면서요. 일 대, 자, 피큐 대 피알은 일 대 일일 때 여기가 그쵸, 사자. 자, 그럼 다시 물어볼게요. 몇 배 차이 나야 될까요?
네, 네, 네.
그쵸? Y좌표가 여기 Q의 Y좌표가 이 길이 결정하잖아요. R의 Y좌표가 이 길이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피알 길이? 그쵸? 근데 지금 여기 쓴 게 이게 피알이고요. 요게 지금 피큐라고요. 몇 배 차이? 네 배 차이. 그러니까 여기에 네 배 하면 요거. 그럼 A가 바로 나올 텐데? 여기에 네 배 하면 요거. A가 얼마일까요? 네. 이렇게 나와야죠. 네 배 차이 나니까. 여기에 네 배 하면 요거. 그러니까 선분의 길이 비율도 금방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 삼분의 이인가? 어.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자, A라는 점의 위치는 이미 구할 수 있어요. Y절편이잖아요. 자, 이 그래프의 Y절편. 얼마입니까? 네, 그쵸. 삼이죠. 자, 여기 꼭지점 위치는 구하셨나 몰라? 자, 삼분의 일로 나눠서 한번 구해봐야지. 바로 안, 떠, 안 떠오르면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정도만 써도 이제 축의 위치는 알 수 있잖아요. X가 얼마일 때 축일 것 같아. 네, 그렇죠. 굳이 식 다 안 고쳐도 되죠? 굳이 여기만 알면 되잖아요. 축의 위치만.
네, 뻔해요. 그리고 어차피 여기다 삼 넣으면은 여기 지금 축에 접하는 거니까 꼭지점이 y좌표니까 구치나 많아요, 식이. 자, 축만 알면 돼, 축. 이, 이 정도만 해도 축 알잖아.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 풀라고 시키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묘하게 이렇게 그으면은, 자, 봐봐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문제 있는 그림 보면은 마치 P를 중심으로 하는 부채꼴 같은 게 그려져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에이피하고 피큐 길이 같잖아요. 자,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렇게 점선 해놓고 여기다 Q 찍었잖아요. 잘 보면 그럼 피에이와 피큐가 반지름이 되는 부채꼴 그려진 것 같지 않냐고.
네.
네, 그러니까 부채꼴 그려져 있어요. 부채꼴, 부채꼴. 자, 그럼 반지름 길이만 구하면은 Q의 좌표를 알 것 같은데? 반지름 길이. 자, 반지름 길이 얼마인지 눈치챌 수 있어요?
잠시만.
네? 뭐라고? 안 들려. 뭐라고 했어?
삼각형.
네. 삼 루트 이 맞아요. 왜 삼 루트 이인지 모르겠으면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자, 여기. 이제 요, 여기가 힌트죠, 여기가. 자, 여기 무슨 삼각형 지금 그린 걸까요? 직각삼각형인데 여기랑 여기 길이가.
아, 직각이죠.
네, 직각 이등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삼이니까 직각 이등변 맞죠? 그러니까 정사각형 반쪽이라고. 그러니까 정사각형 대각선 구하는 거. 그러니까 삼, 삼이면 정사각형 대각선이, 자, 삼 루트, 루트 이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삼에서부터 여기 삼 루트 이만큼 왼쪽으로 떨어진 Q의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니까요. 자, Y좌표는 무조건 영이죠. 자, X좌표만 채우시면 돼요. 자, 삼에서 이만큼 왼쪽으로 가 있는 거니까 이제 식으로 이제 그거를 생각해 가면서 이제 쓰시면 마무리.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차함수 시험 대비하게 되면은 이런 문제들 좀 더 자주 풀 겁니다. 자, 이제 그림 다 그렸어요. 자, 여기서 이제 또 문제에서 알려준 게 에이씨하고 씨비 비율이 일 대 일이라고 돼 있거든요. 자, 이런 거는 다, 자, 이렇게 이제 비스듬한 선분의 비율은 모두 다 X축으로 옮기기. 자, 이런 식으로 선분의 길이비가 이렇게 사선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자, 이렇게 선분의 길이비가 만약에 뭐 이 대, 예를 들어서 이 대 삼이다. 이런 것들은 다 X축의 비율로, 그 비율로 옮기면 돼요. 이 X축에다가 다 이렇게 수선 그으면은 이 수선 사이 간격도 몇 대 몇 대야 돼요? 우리 평행선 사이에 우리가 선분의 길이의 비율은 평행선 사이의 간격의 비율이랑 똑같잖아요.
이래서.
네, 그쵸. 여기 이 대 삼이라고 하는 거 맞죠? 네, 그러니까 이거 이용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내가 X축에다가 이런 문제에서 주어진 선분의 길이는 다 이렇게 옮겨서 내리는 거야. 네, 그거 하면 돼요.
자, 그거 하시면 돼요. 네, 그거 하시면은 이제 K값 구할 수 있는 식이 나오지롱. 자, 여기, 여기랑 여기 몇 대 몇이라고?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 그럼 일 대 이니까 이게 다 네 개예요. 자, 그래서 여기 길이가 뭔지 모르지만 A라고 했을 때 A 써도 되죠? 자, 여기 길이가 뭔지 모르지만 이에이인 거 받아들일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이에이랑 길이 같은 선분 하나 선생님이 그어놨어요. 어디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절대값이 일이거든요. 자, 그럼 여기 이 이에이랑 길이가 같은 선분 있어요. 어디게요? 자, 잘 눈치를 못 채시는 것 같은데, 자, 기울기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짜리는요. 자, 직선 위에 있는 두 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은, 자, 직선 위에 있는 두 점 연결해서 삼각형 뭐 만들면 이거 무슨 삼각형 나오는지 알아요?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다를까요? 네, 똑같죠. 기울기가 일짜리는 절대값 일짜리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직선이 있는 두 점 만들어서 이렇게 엑스와이축에 평행하게 선 그어가지고 직각삼각형 만들면 무조건 직각 이등변 삼각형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나 여기 길이나 다르면 안 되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 닮은 삼각형 안 보이나? 여기는 어때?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이에이죠? 그럼 C의 좌표는 몇 콤마 몇으로 표현할 거야? C의 좌표. 이제 C의 좌표가 나온다, 나온다. A 이용해서 A 콤마, 응.
이, 아, 이 콤마
A 콤마 몇 A? 자, C의 좌표 A 콤마, 응, 요거 E.
예.
그러면 C는 여기의 점이네? 대입하면 끝나죠? 뭐 이런 식으로. 그럼 대입하면 A에 대한 이 차 방정식. 그럼 대입하고 풀어봐. 이제 요거까지 하고 우리 오늘 마무리할게요. 자, 그래서 직선의 기울기랑 이제 여기서 선분의 길이의 비를 X축에 내려가지고 X좌표의 간격의 비를 찾아내가지고 그래프 위에 있는 점에 X좌표들을 미지수로 나타내는 문제예요, 이게. 자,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이차함수 시험 대비를 하게 되면 좀 더 많이 풀어볼 문제. 네. 아니, 근데 이런 거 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시험에 나오는 것도 있긴 있는데, 사실 이런 문제를 풀면서 자꾸 이제 뭘 준비하는 거냐면 고등학교 수학 준비하는 거예요. 네, 이게. 여러분 나중에 이제 보면은 어떤 것도 하셔야 되냐면 이 이차함수하고 직선이 만나는 점이 있는데 이미 알려준 적 있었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같은 것도 구해야 되거든요.
나중에 고등학교 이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하면 이런 것도 구해야 돼요. 네, 그런 거 하는 이제 예비 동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요거 A 값 구했어요? 여기 대입만 하면 되는데, x에 a 대입하고 y에 a, 이에이 대입하면 이렇게씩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제 a가 영은 될 수 없죠? 그죠? 그럼 양변을 a로 나눠도 돼요. 여기서는 원래 이렇게 풀면 안 되는데 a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a 값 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제 선생님 알려드린 거니까 끝까지 에이에스는 해드릴게. 네, 아무튼 그렇고요. 이제 좀 뭐 나머지는 한번 백십사 쪽까지 풀어와 보시면은 이제 수업 때 또 이제 어려운 거나 이런 건 설명해 드릴게요.